고추장 하나 바꿨을 뿐인데 우리 집 입맛이 돌아왔습니다. 고추장 다 똑같지 않나요? 그렇게 말하던 분들이 지금은 냉장고에 저희 고추장을 두 통씩 쟁여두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지한입 전통 고추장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래 참으셨지요? 마트 것도 괜찮던데 굳이 전통 고추장까지? 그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. 지금 삼 킬로그램 구매하시면 일 킬로그램에 만 사천 원대, 심지어 무료 배송까지 드리는 특가 행사 중입니다. 이 고추장은요, 모든 재료가 국산, 그리고 직접 만든 발효식품이에요. 단 하나도 공장품에 섞지 않았고 항아리에서 천천히 익혔습니다. 진짜 장맛을 알면 이런 고추장 그냥 못 지나쳐요. 딱 먹어보면 알아요. 맵기만 센 고추장 NO! 느끼하고 단맛맛 강한 고추장 NO! 저희 고추장은 단맛과 짠맛의 조화, 매운맛이 부드럽게 퍼진 스타일, 감칠맛이 살아있어요. 입맛에 탁 감기는 깊은 풍미, 이게 바로 이 년 발효된 전통 고추장입니다. 애가 매운 거 안 먹는데 이건 비빔밥 다 비워요. 신랑이 요즘 고추장찌개만 찾네요. 마트 고추장은 이제 못 먹어요. 이게 진짜네요. 고추장은요, 식탁에 있으면 가장 많이 손이 가는 양념이에요. 그래서 더더욱 진짜 고추장으로 바꾸면 집밥이 확 달라집니다. 이 고추장 하나면 진짜 뭐든 됩니다. 비빔밥, 참기름만 살짝 넣으면 끝. 쌈장, 된장이랑 반반 섞으면 감칠맛 폭발. 제육볶음, 이 고추장으로 볶으면 단짠맛 제대로. 멸치조림, 고등어조림, 생선 비린맛 싹 잡아줘요. 고추장찌개 살짝 풀어만 줘도 진고. 냉장고 속 한 통, 그게 오늘 저녁 반찬을 다 바꿔줍니다. 저희 고추장 사 먹고 나서 재구매 안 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. 일 년에 몇 번 오는 행사, 한정 수량, 택배 받자마자 더 시킬걸 소리 나오는 맛. 영상 올라가고 며칠 만에 품절됐던 적 있어요. 지금이 딱 쟁여둘 타이밍입니다. 전화주문 공칠공 칠육육육 구일구일, 구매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가능하세요. 고추장 하나 바꿨을 뿐인데 입맛이 돌아오고 밥상이 즐거워졌습니다. 오늘 저녁 산지한입 전통 고추장으로 맛있는 한 끼 시작해보세요.